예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실 때마다 너에게 평강이 있으라 하셨던 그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이 실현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뉴 노멀이라는 시대에 대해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경제 분야에서 처음 시작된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시작된 지 무려 10여 년이 지나서 팬데믹 코로나가 확산되었을 때 이 단어가 학계와 또 정계 그리고 방송계에 여러 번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뉴 노멀의 시대란 기존의 익숙한 방식이나 규범이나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새로운 기준, 새로운 질서, 그리고 새로운 사회, 새로운 경제 활동들이 자리 잡는 시대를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이 뉴 노멀의 시대란 새로운 기준, 새로운 영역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기준과 과거의 규범, 질서들이 무너지고 새로운 가치관들이 생겨나고 그것들을 기준 삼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절대적인 기준을 허무는 영역의 시작이 되기도 했습니다. 종교와 신앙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OTT 기반으로 한 사업들이 성장하다 보니까 교회와 신앙들도 이러한 플랫폼에 얹혀져가는 사회와 교회 현상들이 그리고 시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교회 시도 가운데에도 교회 예배도 디지털화되어가는 시도도 있었습니다. 또한 각종 사회의 고용의 형태도 변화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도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뉴 노멀의 시대란 그저 그런 단순한 변화, 크고 작은 변화들만 계속 반복되는 과거에 있었던 행동들이 반복되었던 것이 아니라 새로운 표준이 되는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했습니다. 기존의 사고방식과 행동 반경에서 벗어나 유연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어떠한 사고적 가치관도 다 포용되고 혼합될 수 있도록 변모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에서도 늘 새 시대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대학에 온 지 이제 일주일 되었습니다.
많은 것들이 변했습니다. 제가 목회부에서 가장 막내인데요. 이 학교를 떠난 지, 이 교정을 떠난 지 불과 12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학교에 와보니 시대적으로 많은 것들이 이미 변화되었고 앞으로도 더 빠르게 변화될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 현장에서 어떠한 시대적 변화에 준비를 하고 나는 발맞춰 나갈 수 있을까 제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찾는 가운데 성경에도 역시 과거에도 계속 시대적으로 새로운 변화와 새로운 시도들을 찾아왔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함께 성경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4절의 본문의 성경절을 함께 보시고 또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32장 1절부터 4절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아론에게 이르러 가로되 일어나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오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본문을 보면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기준 없이 400년을 넘도록 살았습니다. 유대인의 기준도 없고 히브리인의 기준 없이 그들은 애굽의 기준, 그러니까 이집트의 기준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애굽에서 살던 오랜 기간만큼이나 그들 앞에 놓여진 기준과 생활의 법도들은 이스라엘에게 과거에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던 법도로부터 많이 변화되어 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라고 하신 이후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계명을 허락하셨습니다. 마치 애굽의 법도와 애굽의 생활 양식을 벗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출애굽하자마자 그들에게 새 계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4장 12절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오래도록 종살이 하다가 드디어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는 여호와의 산, 그 산에서 십계명을 모세를 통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아주 명확한 기준이 되도록 그 10계명 안에 모든 그들의 생활 양식을 다 집어넣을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주셨어요. 마치 이것은 그들에게 있어서 새로운 지표였고 새로운 기준이었습니다.
여러분, 올해 벌써 3월 7일입니다. 신학기가 시작되고 시작 같지만 벌써 2015년에 1월과 2월이 다 지나갔습니다. 2025년 우리가 세웠던 우리의 신앙적, 영적 목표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토록 유익한 목표는 왜 이토록 잘 세워보려고 해도 잘 지켜지지 않는지요? 무익한 계획은 굳이 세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잘 이루어질 때가 있습니다. 한 방송인이 방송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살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라고 인터뷰를 했어요. 무슨 말이었냐면 불편한 것을 잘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행복하려면. 여러분 어떠십니까? 불편한 것을 잘하는 게 행복의 요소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까? 그 방송인이 뭐라고 첨언했냐면 불편한 걸 감수할 줄 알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방송의 내용을 듣다 보니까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여러분 동의가 되시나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쉬울까요? 잠을 자는 게 쉬울까요? 그냥 누워있으면 되는 아침잠과 아침에 일어나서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새벽 미명에 기도하는 게 더 쉬울까요? 하루 중 아무 때나 기도하는 게 더 쉬울까요? 아침에 꾸준히 걷거나 뛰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일어나서 생활하는 대로 그저 걸어지는 대로 걷고 사는 게 쉬울까요? 그러나 불편하고 어렵고 까다롭고 귀찮은 일들을 해놓다 보면, 그것들이 삶의 시스템이 되다 보면, 그것들이 일상적으로 굴러가도록 자연스럽게 되다 보면, 가장 기초적이고 본질적인 것들이 기본으로 깔리게 되면 삶은 훨씬 더 풍요롭고 더 튼튼하고 더 단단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신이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중에 보여주신 것이지요. 직접적인 음성이 들리게 될 때 그때의 백성들이 보여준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이렇게 하늘의 음성을 받다가 죽을 것 같다라고 하는 반응이었어요. 백성들이 모세에게 무엇라고 하냐면, 직접 말씀하게 하지 마시고 당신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해달라고 요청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 간청에 따라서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시내산과 시내산의 등산과 하산을 모세가 고령의 나이에 반복합니다.
모세가 80이 넘어서 호렙산을 등반하는데 여러분 애굽에서 몇 번 등반하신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출애굽기 안에서 모세는 총 8번을 오르내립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죠. 호렙산이 아마 대한민국에 있는 그 어떤 산보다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 가운데 문제가 생깁니다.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동안 하산하지 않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모세가 나이도 이미 고령이고 그 산이 험준하기에 필시 모세가 죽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들의 모세 다음에 보이는 누구를 찾아갔을까요? 아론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아론에게 요청을 이렇게 하지요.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우리에게 보이라. 그래서 아론이 무엇을 보여주죠? 금송아지를 그들에게 만듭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겨요. 왜 백성들이 모세가 보이지 않는 것을 불안하고 의심하게 되었을까요? 사실 아직 그들의 눈에 시내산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는 구름이 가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 아침에 만나를 먹었고요. 그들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을 여전히 덮고 있었습니다. 밤에는 여전히 불기둥이 그들을 따뜻하게 보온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신적 현상들이 그들의 삶을 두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불안하고 두려워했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경험에 비추어 보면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할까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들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던 문제를 풀려고 하시면 어떻게 푸십니까? 과거에 여러분들이 풀어냈던 그 경험들로 그 문제들을 해보려고 노력해보지 않으셨나요? 이스라엘이 지금 엄청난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누구 믿고 애굽에서 나왔어요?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믿고 나왔을까요? 만약에 그랬더라면 그들은 아론을 찾아가서 우리를 인도하여 낸 신을 찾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왜요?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믿었더라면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아론에게 찾아갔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그들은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을 보여달라고 한 것들을 보면 그들은 그들의 눈에 보였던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따라왔던 것처럼 보여집니다. 누굴 따라 나왔다고요? 모세.
그랬던 그 신뢰의 사람 모세가 이제 그들의 눈앞에서 홀연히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어디로 되돌아갔을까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살던 생활 양식과 그들의 표준과 그들의 기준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돌아가 버린 거예요. 왜요? 이집트의 삶들은 어떻습니까? 다신국가죠. 만신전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의 눈앞에 보이는 신전과 신상이 필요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을 찾아가 요구할 때 뭐라고 요구해요? 우리를 인도하여 낼 신을 뭐 하라고요? 보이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고 어떤 하나님을 신을 달라고요? 보이는 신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금송아지는 아시다시피 멤피스라는 이집트 신의 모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회귀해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430년 동안 대를 이어가면서 유전적 성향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남아있던 이집트인들의 생활 양식과 이집트인의 형국과 이집트인의 사고를 가지고 아론을 찾아가서 그들을 이끌어냈던 모세가 눈앞에서 사라지니까 그들을 다시 인도하여 낼 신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불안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새로 주어진 말씀, 그들에게 새롭게 주어졌던 계명을 연구하거나 계명을 묵상하거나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다시 보여달라고 요청하지 않고 그들이 과거에 믿고 그들이 과거에 따랐고 그들이 과거에 생각해냈던 그 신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들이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우리 영감의 선지자께서 부조와 선지자 315페이지 16페이지에 이렇게 기록해 두셨습니다. 모세가 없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조하게 기다리면서 보냈다. 백성들은 그가 여호수아와 함께 산으로 올라가 아래 평야에서 볼 수 있는 빽빽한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는 것을 알았다. 그 구름은 산 꼭대기에 걸쳐 있었으며 때때로 하나님의 임재의 빛으로 환하게 밝아지곤 했다. 그들은 그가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 물질로 표현된 신들에 익숙해져 있었으므로 눈으로 볼 수 없는 존재를 신뢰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앙을 유지하기 위하여 모세를 의지하여 왔다. 그러나 이제 그는 저들과 떨어져 있었다. 여러 날이 지나고 여러 주가 지나도 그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다. 그들의 지도자의 부재로 인하여 그들의 상태가 속절없다고 느낀 그들은 옛날의 미신으로 되돌아갔다.
무엇으로 되돌아갔다고요? 옛날에 그들이 믿었던 미신으로 돌아갔다. 영감의 글에 의하면 과거에 그들이 보고 살았던 그 습관으로 분명하고 명백하게 다시 회귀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과거의 습관을 지금 어디로 끌집어 왔어요? 현재로 끌어내온 것입니다. 현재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새로운 계명, 새로운 법도, 새로운 표준, 새로운 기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그들의 생활 양식과 관습과 풍습을 현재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재림 성도일까요? 토요일마다 교회 열심히 다니면 재림 성도입니까? 안식일 오후에 자원봉사하고 봉사활동하고 착한 일하고 주변에 쓰레기 잘 주스면 우리를 재림 성도답게 만들어줄까요? 그것은 굉장히 생활적인 한 단면적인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그 정도 수준의 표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살 표준을 주셨어요. 그런데 과거에 우리가 해왔고 먹어봤고 보았던 방식, 그 생각 그대로 재림교회에서 생각하고 사고하고 생활하기를 우리는 쉬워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재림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별반 생활 내 달라진 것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다니지만 다른 교회를 가나 똑같다면 문제가 있는 것 아닐까요? 더 나아가 교회를 다니나 안 다니나 무엇이 다른지 내 주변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면 이것은 우리 모두를 매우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문제입니다. 현대의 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별로 특별한 것이 없다는 것이죠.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얻을 것이 없는 거예요. 동일한 시간에 더 나은 것을 선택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의 시대와 세대가 바라보는 새로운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세도 사라진 마당에 수백 년도 전에 그들의 조상들이 단순히 보이지도 않는 신에 의하여, 명령에 의하여 어디론가로 정처 없이 흘러들어갔다라고 하는 사실은 그들의 생각에 상식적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도로 발달되었고 모든 것들이 성장화되어 있던 이집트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나왔을 때 그 생각은 극대화되지 않았을까요?
이제 그들은 그들이 생각하고 그들이 직접 보고 그들이 직접 느꼈던 과거의 표준이 눈에 보이지 않고 내 귓가에 직접 들리지 않고 내가 직접 만져볼 수 없는 그 표준과는 신뢰할 수 있는 보다 더 나은, 눈에 보이고 가시적으로 표면적이고 훨씬 더 나아 보이는 상식적으로 생각되는 것들을 선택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심지어 지금 현재 광야에 머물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보다 나은 선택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시간에 그 백성들이 그처럼 혼란과 혼돈을 겪고 있는 그 시간에, 죄송합니다. 그 백성들이 혼돈스럽게 하나님의 산에 하나님을 만나러 간 모세를 기다리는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었습니다. 아까 읽었던 부조와 선지자 315페이지 다른 부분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다리는 기간은 그들이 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명상하고 그분께서 그들에게 더 주실지도 모를 계시를 받을 마음의 준비를 갖춰야 할 시간이었다. 이 일을 위하여 그 시간은 너무 긴 시간은 아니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으며 곧 부주의하고 게으르고 무법하게 되었다. 세월이 흘렀다는 이유, 시대가 변했다는 이유, 과거의 유물은 이제 새로운 관점으로 다시 해석해 봐야 한다라고 하는 이유, 그것들이 오늘날 이 대학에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현대인들이 늘 새로운 것들에 매료되어서 그것들을 찾아 나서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더 나은 기준이 되어줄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이미 과거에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을 통하여 배웠던 매우 귀중하고 매우 원칙적이고 지난 수천 년 동안 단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던 놀라운 표준과 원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대가 지나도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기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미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을 자세히 보면 우리가 어디에서 무너지는 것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315페이지 마지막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 우리가 오늘도 놓칠 수 있는 부분이죠. 곧 부주의하고 게으르고 무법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주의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무엇을요? 수천 년이 지나도록 변하지 않았던 무엇이요? 표준이요. 우리의 원칙이요. 우리의 기준이요. 여러분, 자꾸 과거의 행동과 습관에 여러분들 자신을 쉽게 놓아주지 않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준, 그분이 하라고 하신 행동과 습관을 만드는데 보다 더 깊이 집중하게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했던 역사를 우리 역시 알면서도 보았음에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되돌아갈 수도 있어요. 선지자가 인용했던 글을 좀 계속 좀 더 읽어드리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요는 점점 확대되었다. 맹목적으로 이론에 닿지 않는 광란이 군중을 지배하는 듯 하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맹목적으로 이론에 닿지 않는 광란이 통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리고 맹목적이지 않은 광란, 상식이, 생각이, 사고가 그 사이에 사라진 것입니다. 감정과 흥분이 그들을 지배하게 된 것이죠. 과거에 이태원 사고를 기억하시나요? 그 사고 가운데 제가 정말 가슴 아프게 생각했던 것은 그 사람들이 압살을 당한 것도 정말 뼈아픈 사고였지만 그 사고를 뉴스에 나오는 장면 이외에 여러 각도로 보게 될 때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 그 소요가 일어나고 있는 그 시기에 바로 옆, 바로 건너편에서 사람들이 구조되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놀기를 멈추지 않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놀기 때문에 그들을 돕고 그들을 구조해내기 위하여 길을 열어주지 않고 그들은 그들의 행하던 바를 계속 해나갔다고 하는 것이죠. 비이성적인 행동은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 개인이 바른 기준대로 생각하는 것을 게을리했을 때 그 게으름이 군중을 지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육대학교 성도 여러분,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그저 예배일이 다른 교회가 아닙니다. 편협과 편견과 편협, 보수와 전통을 가지고 싸우는 교회도 아닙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를 이루는 교회입니다. 이 사회에서 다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이 대학에서 다 이제 시대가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할지라도 재림교회, 재림 성도가 있다면 신앙적 기준은 언제나 확고부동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적인 가치관과 기준을 가지고 분명하게 서 있을 수 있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교회가, 교회 안에 공동체를 형성하는 성도들이 그 기준에 부합되게 살아내고 있을 때 그 기준은 군중으로 흘러들어가지 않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군중의 기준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부분적인 불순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부분적인 순종은 불순종 전체를 의미한다라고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삼육대학교회 재림 성도들이시여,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적인 생각을 게을리 한 것은 아닌지 지금 다시 살펴보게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보다 깊이 자세하고 주의 깊게 볼 수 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말씀을 하나하나 곱씹고 묵상하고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재현해내기를 노력해 보길 간절히 바랍니다. 분명 그 일들은 매우 귀찮고 짜증스럽고 쉽지 않은 어려운 일들입니다. 그러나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복잡하고 귀찮고 조금 어려워 보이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당연하게 되어져 갈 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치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를 기다리다가 금송아지에 눈을 돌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더 나은 기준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절대적인 기준 성경 외에 또 다른 무엇이 있는 것은 아닌가 기웃거리지 않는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삼육대학교의 성도 모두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다시 결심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지금 원하고 계십니다. 구주께서는 눈에 보이는 허상에서 벗어나서 현혹될 수 없는 흔들리지 않는 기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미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한 원칙만이 우리의 삶을 영원한 행복으로 이끌어 줄 거라고 확신하셨습니다. 말씀대로 따라가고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분명히 더 행복하고 아름다우며 더 멋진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꽃이 피는 춘삼월, 다가오는 만발하는 3월에 씨를 뿌리는 이 계절들 속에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적 신앙의 열매가 맺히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올해 우리 모두의 품성의 열매가 가을이 될 때 추수하는 계절이 오면 뒤돌아봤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대로 살았던 따뜻하고 아름다운 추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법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오늘 다시 고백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세월이 흘러도 시대가 지나도 과학과 문명이 아무리 고도로 발전하고 발달한다 할지라도 누천년 동안 단 한 번도 글자 한 획도 변하지 않고 지켜오고 내려왔던 이 말씀이 앞으로 세월이 지나도 앞으로 과학이 학문이 더 발전된다 할지라도 그 시절에 그 시대에도 여전히 길을 밝히는 등대일 것을 믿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그리스도 예수는 저와 여러분들의 구주시라는 고백을 이 저녁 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결심이 과거 저와 여러분들의 인식의 틀에서 안주하지 않고 보다 분명하고 보다 확실한 하나님의 기준을 바라보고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